지금부터 한국현대수필 백 년 사파이어문고 이십육 권순이 수필집 용마루 출간 기념 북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중림 선생님의 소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저를 빛나게 해주셔서 정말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글밭에 들어오는 거는요, 벌써 햇수로 구 년입니다. 구 년 동안 써놓았던 글을 그냥 모아가지고 이제 글을 내게 되었습니다. 제 주위의 얘기를 쓰다 보니까 자서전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우, 교수님 이거 자서전 같아요 하니까 아, 원래 첫, 첫 책은 그렇다고, 그래서 자전적 수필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목이 용마루인 것은요, 우리 윗세대를 생각하면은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사셨, 사셨어요. 가까이 받는 엄마 아버지보다도 할아버지의 그 고뇌가 얼마나 심하셨을까. 그 아들들을 이 난세에서 어떻게 지킬까. 안동에서 상주 땅으로 이사를 오셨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어렸는데도 그렇게 할아버지가 고생하셨을 걸 거기 글을 쓰면서 자꾸 떠올랐어요. 제목을 용마루로 하고 용마루를 할아버지로 이제 그거 비유하면서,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자손들이 용마루 자손들이 살아나가고 지금 또 사회에 나가서 다 제자리 제 몫을 하고 있는 거를 이야기로 엮으면서 제목을 용마루로 했습니다. 장호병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원정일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발굴 그 문학회를 대구에서 일 등, 아니 전국에서 일 등 문학회로 만드시려고 정말로 애쓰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요, 제가 이분들하고 동기예요. <laughs> 못 드세요? 김수상 시인님, 오세근 선생님, 김태수 선생님, 이현옥 선생님, 박영조 선생님, 최정현 선생님, 강현옥 선생님.
감사합니다. 조순 선생님, 정상호 선생님, 강현주 선생님, 사무국장 이정숙 선생님, 사기 사무국장 손성아 선생님, 이성희 선생님 어디 가셨나요? 이성희 선생님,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난 바탕인 우리 친정 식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둘째 오빠 권영철 오빠, 외사촌 오빠인 김정래, 외사촌 여동생 김영아, 친, 친정 장조카 권오한, 장조 권세한. 마지막으로 저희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 늘 내 편인 남편 안영주, 큰사위 김진태, 큰딸 안소연, 작은사위 김성수, 작은딸 안준영, 아들 안기현, 손녀 김주현, 김정원, 김지유, 서정남 문장 사무국장님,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권순이 선생님이 어, 용마루라는 수필집을 냈는데 그 수필집에서 저는 진선미를 발견했습니다. 일부의 어, 용마루를 형상화했는 어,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의 삶이 그 안에 다 녹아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선생님이 어, 배우는 거예요. 이거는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그런 어, 공부입니다. 그 다음에 그 어, 어르신들의 삶, 가르침 이런 걸 어, 생활에서 직접 실천으로 옮기셨어요. 그래서 이것이 선이 되겠고 그 선의 결과 어, 가족들을 비롯하여 그 후세들까지 어, 아름다운 삶의 어, 화를 이루어낸 정말 대단한 어, 또 장한 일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요. 축하 말씀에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을 시간을 그 앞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시간을 뒤로 흘리는 사람이 아니고 참 모범이 되고 어, 그런 사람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어, 글 자체가 온통 그 권 선생님의 그 모든 그 전체를 드러내놓은 그런 역작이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찬찬히 저 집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문은 창대하시고 늘 앞으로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축하, 한 번 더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예.
이곳은 집의 정수리다. 의식을 치른 뒤에 엄숙함이 서려있다. 할아버지께서는 용의 비늘 같은 문양 마디마디에 가정의 안녕을 비는 주술을 담아 용마루를 엮으셨다.
타작하는 날이다. 논에서 걷어들인 벼가 마당에 잔뜩 쌓인다. 아이들은 얼씬도 못하게 했지만 벼 딴 날에는 이는 우리 몫이었다.
가을 아침이면 황금빛 지붕 위에 내린 서리가 별빛처럼 반짝이던 내 어린 날의 우리 마을 중리.
온 가족을 품으셨던 할아버지 품 같은 지붕 아래 오손도손 이불 속에 발을 묻었었다. 그러나 이제는 짚으로 엮은 용마루를 볼 수 없다.
한 사발의 탁주로 시름을 내려놓으셨던 내 할아버지. 수염 끝에 매달린 술방울이 왜 그리, 왜 그리도 슬프게만 느껴졌었는지.
사랑방의 작은 책상에는 항상 지필묵이 놓여 있었다. 그것은 유일한 희망이었다.
할아버지의 성품은 대쪽 같으셨다. 자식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이사온 상주는 가시밭이었다.
그 시간 속에 조부모님의 몸은 건어물 가게의 북어처럼 물기 없이 사이어만 갔다.
갈대숲을 거칠게 스치는 싸한 바람도 오늘은 훈풍이다.
성품이 안전하시고 평화를 좋아하시고 성, 너그러우시고 그런가 하면 또 꿋꿋하고 기개가 있으시고 그런 분이셨습니다. 아, 북랜드라는 출판사를 만나서 이렇게 좋은 책을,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이 가문에서는 이 책이 아주 보배로운 보배가 되어서 후손 자자손손 대대로 물려받을 좋은, 좋은 책이 될 줄로 저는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내가 나와가지고 그 계기가 돼가지고 우리 학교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내하고 아침마당을 같이 출연도 했습니다. 예. 그저께 또 와서 또 거금을 지금 삼백만 원을 기증을 하고 가셨어요. 앞으로는 국원하고 여행을 다니면서 여행에 대한 것을 한번 써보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 가족들을 감싸고 포근하게 해주는 지붕 역할을 했는데 저기다 날개를 달고 앞으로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통 그 권순이 선생님의 몸은 빼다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빼면은 막 기억이 막 쏟아져 나오고, 앞으로의 사회는 뭐 우리가 외국도 얼마든지 갈 수 있고 그런 노마드의 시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구분적 질서라고 하죠. 어, 감자줄기처럼 어, 글들도 번지시고 시도 잘 또 하셔가지고 어, 많이 많이 축복받는 날들 이어가시면은 좋겠습니다.
용마루를 축하하는 그런 메시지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생 선생님께서 이제 꿈을 꾸는 자의 것이다.
네.
나는 오늘 꿈을 꿈, 꿈꾼다 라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네.
작가님의 오늘의 꿈이 궁금합니다.
어, 글 쓰는 걸 좀 배워봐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 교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대학원 졸업하고 끝이 났는데요. 교수님 만나니까 끝이 없어요. 이제 말로도 하고 꿈을 꾸지 않으면은 기회가 안 오는 것 같아요. 어, 난 이렇게 할 거야 이러면 하려고 마음 먹고 있을 때 그게 왔을 때 잡게 되더라고요. 그래, 여러분도 좋은 꿈을 꾸시고 잡기를 바랍니다.
북토크 자리를 마련하는 우리 동생 너무 귀엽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 글 쓰는 행간 한마디 한마디에 자기의 인품이 그대로 녹여져 있습니다. 지금 안 가본 대륙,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이 용마루 못지않은 훌륭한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 동생의 정말 박수 칠 일이 또 있습니다. 칠십을 넘은 동생의 방송통신대학 성적이 전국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가지고 전면 장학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우리 그 양쪽 가문의 자랑입니다.
삶의 지혜와 선생님의 지혜가 곁든 이 어, 많은 이들에게 감명을 받고 울림이 되길 바라며 예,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요. 시가 너무너무 좋은 게 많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시집도 한 권 내주셨으면 하는 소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의 기수답게 첫 작품을 용대가리부터 시작하는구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용마루는 제가 생각하는 그는 용대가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곧 그 사람의 자체라고 하였습니다. 선생님의 작품을 통하여 많이 배우겠습니다.
아, 인간이 살아가는데 그 기본이 그냥 서로서로 돕고 사는 거, 서로서로 부부에 도우면서 지금 오늘날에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이 바쁘신 와중에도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 선생님께서 정말로 또 칭찬 일색으로 저를 막 띄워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어지럽습니다. 그렇지만 감사에 받아들이고 앞으로 글쎄요, 뭐 건강이 허락하는 한, 정신이 말짱한 한, 그래, 글, 글밭에서 놀지 싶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도 뭐 십 년 가까이 글밭에서 굴렀으니까 뭐 떠나진 않았겠지요. 다음을 기대해 주십시오.
사실 책을 낸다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아, 정말 우리 엄마 자랑스럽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장모님 다음번에 베스트셀러.
한마디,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저도 엄마를 멘토 삼아서 이렇게 멋진 이제 인생을 살아가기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장모님의 그 책, 책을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어, 계속해서 좋은 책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학의 꿈도 이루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책도 출간하신 거에 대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 제 글도 있어서 읽어봤는데 굉장히 부끄러웠고, 네, 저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책 출간 축하드려요. 할머니 왜 제 이야기만 없어요?
어, 미안해. 얘, 얘들 셋을 다 제가 십 년간 키웠습니다. 예. 십 년만 키우고 그 다음에 공부하러 시작했습니다. 다음 책에는 네 얘기 써줄게.
어, 저는 그 줄기에서 선생님께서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이 부분에서 순이에게 이 말이 있어요. 순아, 잘 살았어, 수고했어. 이, 이 부분을 우리 가족분이 같이
순아 잘 살았어, 수고했어.
촛불은 우리가 박수로 끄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축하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